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코우유 앤 딸기우유 앤 흰우유입니다. 오늘은 소미의 숨겨진 외모로 프리티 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! 얘들아, 전학생이 왔어. 안녕, 난 소미야. 친하게 지내자. 쟨 뭐야? 못생겨서. 그러게. 우리 소미 때리자. 팍팍팍팍. 왜 때려? 못생겨서. 성형을 해야 되겠어. 이거 한 개 삭제했네요. 죄송합니다. 읽어드릴게요. 먼저 헤어부터. 잡지 보세요. 1번, 2번, 3번. 전 3번이요. 3,000원 여기요. 나야? 액세서리. 잡지 보세요. 1번, 2번, 3번. 1번이요. 500원 여기요. 렌즈. 잡지 보세요. 1번, 2번, 3번. 2번이요. 10,000원이요. 누구냐? 소미. 친구하자. 미안, 과골 때문에. 제가 한 개 못 넣어서 그랬는데 너가 나 때렸잖아. 이거도 있어요. 몇몇 친구들이 때렸지만 많은 친구들이 때렸습니다. 소미의 숨겨진 외모 였습니다. 그럼 딸기 우유인가? <laughs> 제가 첫 영상이라 제가 죄송합니다. 그럼 여기까지.